예, 안녕하세요. 김기환티비의 김기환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아, 이거 뭐 붙었다고 표현해야 될지 일방적으로 때리고 있다고 표현해야 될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란이, 이란이 핵무기를 만들려는 조짐을 보이니 이스라엘에서 어, 제대로 공격을 했어요. 제대로 공격을 했고 이란도 이제 뭐 보복성 공격을 하고 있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이제 지금 현재 벌어진 거 봐서는 어, 이란이 거의 초죽음 쪽까지 몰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방관한 거에 대해서 말들이 좀 많아요. 미국이 방관한 거에 대해서 말들이 많은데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스라엘도 이란도 가지고 있는 미사일을 막 쓰고 있고, 이스라엘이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사드죠. 사드. 어, 이제 이 지대공, 지대공, 어, 지대공. 하늘에 있는 이제 하늘에서 날아오는 비행기를 이제 비행기나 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이걸 뚫고 이란이 이제 원체 미사일을 많이 퍼붓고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도 데미지를 받았어요. 이스라엘도 데미지를 받았는데 중요한 거는 어, 무기를 쓰면 쓸수록 빨리 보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주변 국가들이 이제 불똥이 옆으로 튈까봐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난리였어요. 난리였는데 어, 미국이 왜 뒷짐을 지고 있고 방관을 하는 것 같으냐. 결국은 이러나 저러나 이스라엘도 그렇고 이란도 그렇고 주변 국가들, 주변 아랍 국가들이 전부 다 미국산 무기를 살 수밖에 없는 어, 현실이 그렇기 때문이죠. 미국산 무기를 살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 이제 생각지도 못하게 아이피적으로 이 결국은 이제 하, 이 무기 시장이 결국은 다 이제 기술, 영업 비밀 뭐 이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쪽까지도 엮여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스라엘 이란 전쟁 이후 무기 기술과 어, 지식재산 확산, 보안, 그리고 이제 중동의 변화 측면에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어, 유월 중순이라고 표현할게요. 이제 몇 날 며칠에 걸쳐서 지금 어, 치고받고 하고 있고 앞으로 더 이게 판이 커질 것 같은 분위기인데, 어, 이스라엘 전투기 약 이백 대가 이란 전역 어, 백여 개 표적을 공격했고 나탄즈와 이제 이스피한 등의 이제 핵시설을 폭격하면서 혁명수비대 사령관 호세인 살라미, 그다음에 참모총장 어, 모하마드 바게리 등 다수의 이란 최고 군사 지도자, 핵과학자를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이게 명분은 이제 존재적 위협인 이란 핵을 제거하기 위한 선제 조치라고 주장했지만 이란은 자국 주권에 대한 선전포고로 간주하고 즉각적인 보복을 어, 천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란은 공습 당일날 보복으로 백오십 발 이상의 탄도미사일과 백 기 이상의 드론을 이스라엘을 향해서 발사하면서 대대적인 어, 반격에 나섰고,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간인 사상자도 발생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이 사드가 천하무적이 아니라는 거야. 그렇게 뭐 막강하다라고 했던 사드로 원체 많이 쏘아대니까 어, 이스라엘이 이제 이 어, 이란 미사일 요격 지원 어, 이런 부분에서 이제 좀 어, 구멍이 생긴 것 같다. 어, 이런 얘기가 있고, 어, 무기 기술 확산과 이제 특허 라이센스 쟁점 측면에서 보면은 첨단 무기 기술의 이제 급속한 확산을 볼 수가 있는데, 과거 전쟁에서는 드론을 활용하는 거를 거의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예, 첨단 무기 기술이 이제 확산되고 있다는 게 드론 활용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어, 이 레이저 타겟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이란의 고위층을 이제, 이제 타겟팅해서 어, 민간 피해 없이 이스라엘이 타겟 타겟팅하는 거 보면은 다 이제 고도의 기술입니다. 특허나 어, 라이센스하고 이제 무관하게 이게 이렇게 튀어나온 어, 기술들이 이제 우방국으로 급속히 좀 퍼져나가고 있고 제삼국 생산으로 이어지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어, 한편 이제 이스라엘 투입한 이제 에프 삼십오 아이 스텔스 전투기, 어, 정밀 유도 폭탄 이런 것도 이제 어, 기술 정보 유출될 가능성이 요즘 대두되고 있습니다. 전쟁을 하면서 유실이 되거나 파괴가 되면은 입수가 되기 때문에 어, 리버스 엔지니어링이라 그러죠. 뜯어봐서 잔해 수거하고 이거를 뜯어보면서 아, 요놈들 요렇게 만들었구나. 예, 카피품을 만들 수 있게 돼요. 경쟁국의 이제 개발 시간 비용이 크게 단축될 수 있는 우려가 또 있다라고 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무기 개발을 처음 하는 데는 엄청난 시행착오와 돈을 쓰는데 이거 이제 전쟁하면서 입수한 데서는 좀 더 상대적으로 빠르게 이거를 굉장히 쉽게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어, 이거를 이제 핵심 방산 기술의 대부분을 영업 비밀로 이제 그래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허 출원 이런 거 엄격히 규제를 하고 있고요. 이스라엘 특허법에 따르면 이제 국방 분야 발명은 특허청 대신 국방부 승인을 받아야 한다. 국방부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까지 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딱 빠져나가는 순간, 빠져나가는 순간 그냥 뭐 이제 국가 경쟁력 어, 잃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이피 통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까다롭게 보고 판매국은 이제 제삼국 이전 금지, 뭐 유지보수 제한 등 조항을 둬서 아이피 통제를 굉장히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이란과 이제 이스라엘 국방기술 보안과 영업 비밀 측면에서 이스라엘이 이제 첨단 기술 유출 우려와 방산 통제에 대한 이제 완화, 요런 게 지금 어 문제, 그다음 화두거리가 되고 있고, 아이언돔이라고 이제 불렸던 이 사드 미사일, 이스라엘 방공체계 약점 노출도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고도화된 무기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어, 협력업체 직원까지도 포함한 내부자 이제 정보 유출까지도 지금 경계를 늦추고 있지 않고, 나라가 어지럽고 항상 이럴 때일수록 정보 유출이 많아요. 우리나라도 이제 그 이십일 대 대선 사이에 툭 하면은 자고 일어나면 에스케이텔레콤 건처럼 해킹됐다, 어디 해킹됐다. 예, 그러니까 하물며 예스이십사도 해킹됐다가 지금 몇 날 며칠 만에 지금 복귀가 됐고, 지금 보도, 보도자료에 안 나온 업체들도 되게 많아요. 하물며 그 알바몬이라는 그 이 파트타임 최대 취업 사이트가 해킹 당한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 많으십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난립니다. 그러니까 요럴 때가 이제 기술이라든지 요런 게 지금 빠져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음, 굉장히 크다. 그 이란 같은 경우는 이제 핵미사일 프로그램 타격과 기술 탈취 시도가 좀 이슈가 됩니다. 이란은 이번 분쟁으로 인해서 핵, 그 다음에 이제 미사일 분야 핵심 자산을 직격당해서 막대한 손실을 입었고요. 어, 이 자국 지식재산에 이제 손실을 겪은 이란으로서는 기술 재건, 그다음에 보복 타격을 동시에 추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게 단순하게 지금 화난다고 해서 욱 하고 보복만 해서 될 게 아니라 내일, 내일 모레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이란은 이제 러시아, 중국 등 우군과의 기술 협력을 강화할 것으로 어, 보여지고요. 어, 국이 이제 기술 이전을 받을, 나중에 좀 정비가 되고 나면 기술 이전을 받거나 사올 확률이 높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버 및 산업 스파이 활동을 더욱 공격적으로 전개할 가능성이 아, 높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에스케이텔레콤 털린 게 그런 좀 뉘앙스의 냄새가 난다라고 많이들 보고 있잖아요. 어, 특히 이제 미사일 방어, 레이더, 항공기 기술, 문서 탈취하려고 할 것이에요. 예, 한국 등 이스라엘 무기를 운영하는 우방국의 군사망도 노릴 수가 있습니다. 예, 무기를 이제 이스라엘에다가 우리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란의 이제 국내 영업 비밀 보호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자기네들이 털릴 수도 있고 반대로 털어야 되는 이 보안 프로토콜을 점점 강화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왔고요. 이제 미국, 유럽, 러시아, 중국 이제 이 무기 공급들의 아이피 전략 변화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미국은 이제 동맹 지원과 기술 통제 균형, 어, 무기, 무기를 이제 좀 팔아먹는 쪽으로 미국이 결국은 하, 돈 버는 방식 중에 하나가, 요건 사실 마음에 들진 않는데, 전 세계 어디서 전쟁을 하든지 간에 전쟁이 일어났다 그러면 가장 수혜국이 보통 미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제 무기가 판매가 되고, 어, 오래된 이제 최신 기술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기술 이전이라든지 기술 생산도 이건 니네가 사가서 해, 조금 수월하게 풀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러면서도 이제 미 국방부는 이제 중당, 중동, 예, 중동 우방의 최첨단 무기를 제공하더라도 중국, 러시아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보장되어야 한다는 이제 원칙을 어, 가지고 있고, 다시 이 원칙에 대해서 재확인을 했고요. 무기를 판매할 때, 미국이 중동 국가의 무기를 판매할 때 이제 종합적인 엔드 유저 안전장치, 예를 들어서 뭐 미국 기술이 장착된 무기는 중국 기술과 연결금지, 미국이 정기점검 등의 조건이 더욱 엄격해질 전망입니다. 사이버 방산 어, 보안 정책도 강화하고 있는 추세고요. 요번에 이제 뭐 아이언돔이 이제 털린 것 중에 뭐 어떤 주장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뭐 이란에서 해킹을 해가지고 미사일 요격을 안 하고 땅바닥에 그냥 떨어졌다. 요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디까지 사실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오발탄이었던 건지. 아무튼 이 전쟁이 날 때마다 산업 기술은 발전합니다. 세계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때 그랬던 것처럼 이 지금 뭐 사실 해피한 뉴스는 아닌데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로 인해서 어 미국은 무기 많이 팔고 licensing 강화해서 더 강대국으로 갈 걸로 보이고 어 주변 국가들의 이제 어떻게 보면 영업 비밀을 탈취하기 위한 산업 스파이 전쟁으로 흘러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굉장히 높아 보인다. 예. 그런 관점에서 이란, 이스라엘 이 지금 전시 상황에 대해서는 어, 지식재산을 공부하시는 분, 지식재산 관련 관계자들도 굉장히 유심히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